한국 인터넷에서는 다양한 공포썰이 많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사람들에게 오싹한 재미를 제공하며 때로는 경각심을 주기도 합니다. 이제 하나의 긴 공포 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느 날 밤 지친 하루를 끝낸 나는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향하고 있었다. 이미 자정을 훌쩍 넘긴 시간이라 승객들은 거의 없었고 나와 몇몇 사람들만이 차가운 불빛 아래에 무기력하게 앉아 있었다. 그 중에서도 한 명의 승객이 유독 눈에 띄었는데 그는 지저분한 옷차림에 장발이 얼굴을 덮고 있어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다. 무엇보다도 그의 시선이 나를 향하고 있다는 점이 신경 쓰였다. 몇 정거장을 지나면 집에 도착할 것이었기에 별다른 생각 없이 그냥 내릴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어느 순간 지하철이 터널 사이에서 갑자기 멈춰섰다. 안내 방송에서는 일시적인 정전이라고 설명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감은 커져갔다. 더욱이 주위 승객들은 이를 아랑곳하지 않고 그대로 잠이 들거나 이어폰을 끼고 있었다. 그때 아까 그 의문의 남자가 서서히 내 쪽으로 걸어오기 시작했다. 나와 눈을 마주치지도 않은 채 걸음을 옮기던 그의 모습에 불안함이 극에 달했다. 나는 그를 피해 다른 칸으로 옮겨가기로 결정했다. 자리를 일어나 문을 열고 옆 칸으로 이동했다. 다행히도 그 칸에는 아무도 없었고 나는 숨을 고르며 안도했다. 잠시 후 지하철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이번엔 내릴 정거장이 가까워졌다. 지하철 문이 열리자마자 나는 서둘러 내렸고 안도의 한숨을 쉬는 순간 등 뒤에서 인기척을 느꼈다. 뒤돌아보니 터널 속 어둠에서 그 의문의 남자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와 눈이 마주치자 나는 직감적으로 도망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빠르게 사람들 속으로 섞여 집으로 달려갔다. 마침내 아파트에 도착해 엘리베이터를 타니 겨우 마음을 놓을 수 있었다. 그러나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려는 그 순간 그가 손을 내밀어 문을 막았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왔고 나와 단둘이 좁은 공간에 갇히게 되었다. 당신을 찾고 있었어요. 그가 말했다. 나는 어찌할 바를 몰라 몸을 떨고 있을 때 엘리베이터가 내가 사는 층에 멈췄다. 막문이 열리려는 순간 그는 내게 뭔가를 내밀었다. 그것은 바로 내 지갑이었다. 나는 한참 전 지하철에서 지갑을 떨어뜨렸던 것이다. 그가 계속 나를 쫓아왔던 이유는 지갑을 돌려주기 위해서였다. 현기증이 날 정도로 머리가 복잡해진 나는 간신히 감사 인사를 할 수 있었다. 그는 미소를 짓고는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다. 순간의 공포는 허망함으로 바뀌었고 나는 내 방으로 들어가 지친 몸을 침대에 던졌다. 하지만 이야기의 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 경찰이 아파트를 방문했다. 그들은 한 남자가 그날 밤 지하철 선로에서 변을 당했다며 혹시 그를 본 적이 있는지 물어왔다. 나보다 한 발 앞서 엘리베이터를 탄 그 남자가 다시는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나는 이상한 싸늘함을 느꼈다. 과연 그 남자는 무슨 이유로 나에게 지갑을 돌려주려 했던 걸까? 그의 진짜 의도는 무엇이었을까? 그날 밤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여전히 차갑고 섬뜩한 느낌을 떨쳐낼 수가 없다. 두 번째 이야기. 내가 대학교 이 학년 때의 일이야. 그때 나는 서울 근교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었어. 친구들과 함께 학기를 끝낸 후 여름방학을 맞아 다같이 여행을 가기로 했지. 우리가 가기로 한 곳은 그리 멀지 않은 강원도의 한 외딴 산속에 위치한 민박집이었어.
도시의 소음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연을 만끽하고 싶었던 우리는 여행 당일 아침 일찍 출발했어. 몇 시간의 운전 끝에 우리는 드디어 민박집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오래된 건물이라 조금 놀랐어. 나무로 지어진 이 층짜리 작은 집이었는데 주위엔 다른 집이 하나도 없고 그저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지. 주인은 한 칠십 대 중반의 할아버지였어. 그는 매우 친절하게 우리를 맞아줬고 간단한 아침 식사도 제공해줬어. 그의 말투는 다소 느리고 무거웠지만 이상하리만큼 신뢰가 갔어. 우리는 여행 기간 동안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했지. 첫날 밤, 우리는 거실에 모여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 그때 갑자기 누군가 복도에서 걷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우리는 모두 그 소리를 듣고 순간 얼어붙었지. 누군가 우리 방에 들어오려나 라고 생각했지만 몇 분 후 소리는 사라졌어. 당시 우리는 그냥 노인의 발소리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어. 하지만 그 다음날 밤 또다시 발소리가 들려왔어. 이번에는 더 명확하게 복도를 따라 돌아다니는 듯한 느낌이었어. 우리는 용기를 내 문을 열고 나갔지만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어. 친구들은 장난이라고 생각하며 웃어넘겼지만 나는 그때부터 이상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 셋째 날 밤, 창문 밖에서 이상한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했어. 누군가 몰래 우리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 직접 나가서 확인해보니 아무것도 없었다는 걸 알게 됐어. 불안감이 나를 엄습했지만 친구들은 여전히 상황을 가볍게 넘어갔어. 마지막 밤, 드디어 나는 혼자 잠들지 않기로 결심했어. 그날 밤도 똑같이 발소리가 들려왔고 이번에는 문 앞까지 가까워진 듯했어. 나는 천천히 일어나 문에 다가가 귀를 기울였어. 그 순간 뚜렷한 목소리가 들렸어. 나와 놀자. 라는 간절하고도 음산한 속삭임이었지. 나는 소스라치게 놀라 문을 열었지만 복도엔 아무도 없었어. 다만 문틈 사이로 곰팡이 냄새가 진하게 느껴졌어. 결국 그날 밤 나는 한숨도 못 자고 친구들이 일어나기를 기다렸어. 다음날 아침 일찍 우리는 민박집을 떠났어. 주인은 우리가 떠날 때도 무뚝뚝하게 인사를 건넸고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떠났지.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 우리는 지역 주민에게 그 민박집에 대해 물어보게 됐어. 그는 그 집이 몇 년 전 불의 사고로 폐쇄된 집이라고 알려줬어. 그 사고로 주인 가족이 모두 세상을 떠났다고 했지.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듣고 경악했어. 그렇다면 우리가 만났던 할아버지는 도대체 누구였던 걸까? 이후로 나는 민박집 근처에는 다시는 가지 않았어. 지금도 가끔씩 그날 밤에 속삭임이 꿈에 나타나곤 해. 당신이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신중히 생각해보길 바라. 외딴 곳의 민박집은 항상 그저 조용한 쉼터만은 아닐지도 모르니까. 세 번째 이야기, 나는 서울의 외곽 지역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에서 살고 있었다. 이 아파트에 이사 오기 전까지는 늘 바쁜 도시 생활 때문에 정신없이 지내곤 했지만 새로운 곳은 조금 더 한적하고 조용해서 마음에 들었다. 하지만 이곳에 이사 온 뒤부터 뭔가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다. 처음 이상한 징조를 느낀 것은 이사를 마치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였다. 밤이 깊어갈 무렵 거실에서 스산한 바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창문이 열려있나 싶어 확인했지만 모두 단단히 닫혀 있었다. 별일 아니겠지 싶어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했지만 그 이후로 매일 밤 같은 시간이면 어김없이 그 바람소리가 들려왔다. 어느 날 밤 나는 소리의 근원을 찾아보려고 밤을 지새우기로 마음먹었다. 소리는 거실을 중심으로 점점 강해졌고 나는 서서히 발걸음을 거실 쪽으로 옮기기 시작했다. 순간 바람소리 외에 무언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겹쳐 들리기 시작했다.
귀를 기울여 보니 분명히 누군가의 목소리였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목소리가 내 이름을 부르고 있었다는 것이다. 몸이 얼어붙어 멈칫했지만 나는 용기를 내서 거기 누구세요? 라고 물었다. 답은 없었다. 하지만 목소리는 점점 더 명확해져 갔다. 그 목소리는 무언가를 애원하듯 반복해서 중얼거리고 있었다. 어렴풋이 여기 가지마 라는 말이 들렸다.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뒷걸음질 치며 방으로 도망쳤고 그날 밤을 뜬 눈으로 보냈다. 다음 날부터 그 목소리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들리기 시작했다. 점점 더 강한 인상을 주었고 나는 견디다 못해 이웃에게 이 상황을 털어놓았다. 그런데 이웃은 묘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더니 아파트의 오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몇 년 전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는 비극적인 일이 있었다고 했다. 나처럼 젊은 여성이었지만 그녀는 알 수 없는 이유로 갑자기 사라졌고 결국 돌아오지 못했다고 했다. 주변 사람들은 그녀의 정신 상태가 좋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그녀를 지켜본 사람들은 그녀가 자꾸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부른다고 호소했다고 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연결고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 이후로도 목소리는 계속되었고 나는 점점 이성의 끈을 놓아가기 시작했다. 보다 못한 가족들이 나를 설득하여 잠시 다른 곳으로 머물게 되었지만 그 목소리는 여전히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결국 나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결정했다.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아파트를 정리한 후 그곳을 완전히 떠나게 되었다. 놀랍게도 이사를 마치고 나니 그 목소리는 점차 사라졌다. 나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고 이전에 평온을 되찾을 수 있었다. 하지만 그 목소리가 다시 들려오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은 여전히 내 마음 한켠에 남아있다. 이 이야기는 그냥 한낮 공포 이야기로 끝날 수도 있지만 아파트에 최근 입주자를 통해 가끔 연락이 온다. 그들도 나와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아무래도 저주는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듯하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시골 별장에 놀러가게 되었다. 그곳은 오래된 한옥으로 우리 가족이 대대로 내려오던 집이었다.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공기가 맑고 조용했으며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든 장소였다. 우리는 그곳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 바비큐 파티와 밤하늘 별 보기 같은 계획을 세웠다. 별장에 도착했을 때는 해가 막 지려고 하고 있었다. 우리는 짐을 풀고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한옥은 오래되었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었으며 마루에 앉아 있으면 바깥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이 기분 좋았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우리는 모닥불을 피워놓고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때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공포 이야기로 흘러갔다. 시골집의 특유의 분위기 때문인지 우리는 스릴 있는 이야기에 푹 빠지게 되었다. 친구 중 한 명이 이 별장에 관련된 이야기를 꺼냈다. 이 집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어. 오래전에 이곳에 살던 한 여성이 남편의 죽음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대. 그런데 그 여인의 영혼이 이 집에 남아 있어 가끔 사람들에게 목격되곤 한다더라. 모두가 그 이야기를 듣고 서늘한 기운을 느꼈다. 그러나 역시나 그런 괴담은 금세 웃음으로 끝나게 마련이었다. 우리는 별장 안으로 들어가 텔레비전을 켜고 남은 간식을 먹으며 다음 날의 일정을 이야기했다. 밤이 깊어가자 한 명씩 피곤함을 느끼며 방으로 들어갔다. 방은 여름의 고요한 공기 속에서 불빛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했다. 나는 침대에 누워 창밖으로 보이는 달빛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눈을 감으면 다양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갑자기 방 안이 싸늘해지는 느낌이 들었다. 이불을 목 끝까지 끌어당겼지만 한기가 사라지지 않았다. 정신을 차리려고 창문을 열었을 때였다. 정원 저 멀리 한 여인이 서 있었다. 그녀는 흐릿하고 윤곽이 뚜렷하지 않았으며 긴 머리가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다. 순간 심장이 얼어붙는 듯했다. 너무나 현실적이었고 어디서 본 듯한 모습이었다. 나는 그녀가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그저 발길이 닿지 않기를 바라며 바라봤다. 그녀의 모습은 서서히 다가왔다. 무언가를 말하려는 듯 입을 열고 있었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나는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나 문을 잠갔다. 그리고 숨을 죽이며 그녀가 사라지기만을 기다렸다. 오랜 시간이 흐른 뒤 나는 그녀가 사라졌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다. 몸은 땀으로 흥건해졌고 마음은 무거웠다. 그날 밤 나는 다시 잠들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여전히 밤의 기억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그 일을 친구들에게 말할 수 없었다. 그냥 예민했다는 듯이 웃어넘겼다. 우리는 예정되었던 일정을 따라 숲으로 산책을 나갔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나는 누군가의 시선을 느끼는 것 같았다. 산책을 마치고 돌아와 방을 정리하던 중 우리는 벽장 속에서 낡은 사진 앨범 하나를 발견했다. 호기심에 넘긴 사진 속에서 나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 앨범 속 사진에는 가족 사진들이 있는데 그중 하나의 사진에서 내가 밤에 본 그 여인이 있었다. 그녀는 오래된 복장을 하고 있었고 미소를 띠고 있었다. 우리는 그 사진 속의 인물이 누구인지 강하게 알 수 있었다. 그녀는 이 집의 주인이었고 우리가 밤에 들었던 이야기의 주인공이었다. 그녀가 왜 나타났으며 무엇을 전하고 싶었던 건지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마음 어딘가에는 묘한 안도가 느껴졌다. 마치 그녀가 우리에게 이 집의 역사를 알려주고 싶었던 것처럼. 그날 이후로 우리는 더 이상 그 집에 머물지 않았지만 그 별장은 항상 우리의 대화 속에 가끔씩 스며들었다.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지금도 전설처럼 전해지고 있다.